누나의 이름을 따서 이제 자라임 스로 하겠습니다.
오 씨.
되게 밤일 잘할 것 같아.
오늘 할 컨텐츠, 서로의 미래 자식 이름 짓기. 각자의 국가의 언어로 한 번, 한국어로 한 번으로 두 개의 이름을 지어주는 겁니다. 순서는 그리스, 자하라임, 중국, 파쟁이, 러시아, 산, 배추, 일본, 소이지입니다.
아이 씨발 잠깐만, 그리스어 존내 빡센데요. <laughs> 네이버 현대 그리스어 사전 바로 간다.
오케이, 그러면은
이 실제 성우라는 거지?
자자로 시작하는 걸로 하면 돼. 자, 나부터 공개할게요. 그럼 저는 누나의 자자성을 따서 자지만으로 하겠습니다.
잠시만 씨발.
이 세상에 수많은 좋은 제안들을 다 본인 혼자서 독차지해라. 자지만 <laughs> 이제 학교에서 부를 때 이제 지만아 이렇게 부르면 되고요.
아, 오케이. 나 이걸로 했다.
그러면은 이제 출석 부를 때 다만
<laughs>
제가 정해준 거는 이제 자라임 아들이고요.
어.
무궁한 부를 쌓고 이 사회와 경제를 뒷받침할 수 있게 제가 이름을 정한 거는 자본주의.
저걸 이름을 쓰질 않구나.
본인이 넘버 원이 되라.
야 씨.
그 좀 이름은 이제 좀 유니크할수록 좋은 거예요.
뜻이 좋으면 돼.
어.
본주의야 이러면 좀 멋있잖아요.
음.
제가 이제 지어준 이름은 상황 파악을 잘하고 이제 중재를 잘하고 막 애들 막 싸우면은 막 알려주고 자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.
어. 어허.
<laughs> 씨발.
<laughs> 존나긴 해.
이거 괜찮은 게 실제로 제가 학교 다닐 때 이름이 5글자인 얘가 은근히 있었습니다.
야, 잠시 소란이 있었어요. 너무 소란스럽다. 소란 좀 멈춰주겠니? 이렇게 말하면 되는 거죠 이제.
아니. 야 그러면 저기 일단 한국 이름일 거 아니야 저게 지금 있는 게.
확실한 거 저건 애들이네.
야 그리스 이름 좀 보자.
그리스 단어 개빡세네. <laughs> 그러면 이번엔 역순으로 파쟁이부터 갈까요?
해.
이 이름의 뜻은 바다를 가를 정도의 지혜와 영광을 누려라라는 이름으로 포세이돈 아테나.
나쁘지 않네요. 생각보다 괜찮아요. 근데 이거 잘라야겠다.
아니 씨발, 난 그리스 신화 이름 대강 갖다 붙인 거라고요.
배추 기대가 돼요. 배추 과연?
아 왜요? <laughs> 이제 시간에 구애받지 않고 자유롭게 살라고 자와르도.
아, 자와르도 <laughs> 나쁘지 않네요.
나 저거 닮은 단어를 어디서 들어봤어. <laughs>
자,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제 이름이죠. 요즘 좀 퓨전이 유행이잖아요. 그러니까
그렇죠.
그렇지?
그리스어하고 한국어하고 퓨전을 했고 누나의 이름을 따서 이제 자라임 자세우스로 하겠습니다.
되게 밤일 잘할 것 같아. <laughs>
제우스처럼 강인하고 빠르고 이제 왕이 되라는 이름으로 <laughs> 한국어랑 퓨전을 해서 자세우스.
아 맞네, 엄마 성씨잖아.
아니 이거 좀 그리스 발음으로 들으면 괜찮을 거예요. 이거.
그리스 발음?
<laughs>
그리스 발음은 자라이 자세우스.
자라임 자세우스. 이거 되게 멋있잖아요. 영화 주인공 이름 같잖아요.
자와르도 도키오토 마레. <laughs>
씨발 일본어잖아요.
아니. 야 이 자식아.
아 무슨 소리. 굉장히 뜻깊은 언어입니다.
저 이름 중에서 한국 이름하고 그리스 이름하고 둘 다 하나씩 뽑아주세요.
뽑는 것보다 점수를 매기도록 할게요. 저거 다 통합이야. 통합이야.
아, 통합?
<laughs> 자 10점 만점에서 100점으로 매기도록 할게요.
오케이. 10점 만점인데 왜 100점이에요? <laughs> 씨발 누나.
좀 고민이 되나 보다. <laughs> 우리가 너무 다 잘 지어서 <laughs> 우리가
야.
<laughs> 아니 진짜.
역시 형.
난 개인적으로 소이지의 이름이 굉장히 감명 깊다 생각합니다.
<laughs> 그래, 제우스처럼 강인한 인물이 되라.
아, 이럴 수가 없어.
어?
무려 한국 이름이랑 연관이 있어.
어.
이럴 수가.
<laughs>
자, 집만 세웠.
야, 이 자식아. 씨.
<laughs>
이름
아니.
쉣.
이름 개멋있는데?
나라이 자지마 세웠어.
<laughs> 누가 가장 잘 지었을까?
끔찍.
나중에 우리 시청자 이름도 지어주게 해야겠다. 자, 누가 가장 높아요?
나만 정했어.
빨리 정해봐.
아이, 기다려봐. 지금 현재 배추과에서 너무 막혔단 말이야.
아, 그러니까 누나 아들, 딸일 때, 누나 자식일 때 어떤 이름을 쓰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? <laughs>
아니 그거 이 새끼야. 야, 이 새끼야.
아, 포세이돈.
아, 바다를 가르라.
근데 씨발 바다 가르는 건 모세 아니야?
아, 맞다. <laughs>
나도 그럼 사진 보내야겠다. 나도 이제 마지막으로 사진, 자, 봐봐요.
아니 캡처.
내 사진입니다.
아, 씨발.
아이씨. <laughs>
세워지는 카네이션.
카네이션이 약간 은어죠.
<laughs> 아니지.
<laughs>
야스오스가 만든 카네이션 카드는 세워지는 거지. <laughs>
자세우스가 그 세워진다에 그거였냐고.
아니죠, 아니죠, 아니죠. 연관은 없는데 이제 혹시 그냥.
어.
야, 연관 없는데 한국
보면
그러니까 신용카드를 세우는 걸 수도 있잖아.
발음이 그렇잖아. <laughs>
그쵸. 세우는 걸 잘할 수도 있죠, 뭐든지.
어.
아
맞아.
아니 씨발.
그럼요. 세우는 거 잘하는 건
<laughs> 그쵸. 카드 세우기, 지폐 세우기, 뭐 지갑 세우기.
아니 씨.
내가 조금 썩은 거라니까.
일단은 아니 그 정도면 뭐냐 생활의 달인에도 나가도 되긴 하겠는데.
그 자세
<laughs>
파리 달인이 아니라 폰업에 나가야 될 것 같은데.
<laughs> 일단 이번에 진짜 올립니다. 스웨이즈 65점,
와우, 친구들.
어.
파쟁이 20.5점,
타코 아르시아.
너무한 거 아닙니까?
매튜 5.
이거 사심 들어간 거 아닙니까?
근데 이거 그거야. 약간 드립 점수라서 저게 파생가 제일
어
네.
재미없었단 뜻임.
여기서 설명 들어가겠습니다.
어.
그러니까 소감, 약간 소감 비슷한 거 들어가겠습니다.
아, 오케이, 설명, 설명.
음.
자, 스웨이지한테 65점을 준 거는요. 일단 한국 이름을 잘 지었고요.
음. 자지만.
<laughs>
하지만 도베르만 느낌 나잖아.
아우,
음.
자, 그리고 그리스 이름으로는 야, 씨, 저도 생각지 못한 진짜 새로운 이름이었어요. <laughs> 근데 좀 아까웠던 거는 저 씨 자세우스가 이제 <laughs> 한국 바람으로 하면 진짜 잘 생각
제우스의 이름을 딴. 음. 한국 발음이 아니잖아요. 저 그리스 발음이에요. 그리스 발음.
야.
아니, 그게 아니라 한국어 자체로 쓴다면
한국 자체로 쓰면은
아.
참으로 좀 새로운 소감이었.
아, 약간 오해가 있을 수도 있다. 다른 사람들한테. 아, 오케이.
어. 왜 <laughs> 그거에 좀 아까운 점이 있었고요.
알겠습니다.
이제 파재기를 이 <laughs> 소수건까지 이제 붙여서 좀 낮은 점수가 매겼던 거는 애가 그 자본주의가 <laughs> 이게
애한테 주의는 조금 그렇긴 하지.
그치.
애한테 붙이면
애한테 자본주의는 좀 그렇긴 하지. 맞아. 네 자식 이름도 자본주의 할래? 파징아?
아, 내 자식 이름 정해져 있어.
너 자식한테도 그렇다고 남의 이 자식 이름을 자본주의라고 하면
내 자식 이름.
네 자식 이름 파율이나?
아, 나 이토 뭐?
파율이.
<laughs> <laughs>
아니.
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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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파유리?
상관없다며 이제. 어.
<laughs>
상관없다며 이제. 어쨌든
아, 상관이 없는데. 아, 뭔가 했네, 씨발.
<laughs> 애초에 저거 그리스어라면 뭐라 나오냐?
<laughs> 자 그리고
잠시만요. 제가 한 번만 다시 듣고 올게요.
어.
제가 세 번 들었는데도 이해를 못했거든요.
<laughs> 어.
오자 할라임 끼모다 알라 닌타니까 꼬메 세카라 <laughs> 모르겠어.
아니 진짜로 아니 진짜로 써 아니 씨.